제일 중요한 것은 죽음이 뚜렷해야 돼요. 죽음을 확실하게 선고하지 않고 부활을 절대 이야기할 수 없습니다.
아멘.
나에 대한 소망 없음에 대한 확실한 도장을 받아야 된다는 거예요. 아, 나로서는 안 된다. 나로서는 불가능하다. 이걸 깨닫게 되어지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아멘.
전 여기서부터 시작이었거든요. 저 진짜 믿음이고 나발이고 저 신앙생활이고 뭐고 전 더는 못해요. 그제서부터 주님이 하신 일이 드러날 수 있게 되어지기 때문에 내게서는 선한 게 나올 수 없다는 확실한 도장이 찍혀져야 된다는 거예요. 크리스찬은 이렇게 살아야 돼, 저렇게 살아야 돼, 여기에 집중하지 말고 내가 그리스도와 합하여 죽었다는, 내가 죽었어야 하는 존재였다는 것에 대하여 깊이 자꾸 뿌리를 내려야 돼. 여기에 깊이 뿌리를 내리는 만큼 위로 자라도 지탱이 가능해요.
아멘. 아멘.
왜냐면 위로 무성하게 자라도 그건 주님이 하신 거지 내가 한 게 아니니까.
아멘. 아멘.
죽음에 깊이 뿌리 내릴수록 그 뿌리를 붙들어서 주님이 더 견고하게 나무를 지탱하게 하실 거라는 거예요.